이 비석은 그 170년 전입니다. 철종임금 시절인데 당시 경상도 관찰사 겸 대구 도호부사를 지내셨던 김학성이라는 인물의 송덕비가 됩니다. 이분은 그 당시 그 우리 백성들을 굉장히 괴롭혔던 이제 군역입니다. 그래서 뭐 병력이죠. 군역에 여러 가지 폐단이 많이 있어서 백성들이 이제 괴로워할 때 기금을 한 6,000냥 정도를 마련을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한 6,000냥 정도 마련된 기금으로 백성들이 군역의 폐단으로 이제 고통받을 때 상당 부분을 이렇게 해결해 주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남아 있고, 또한 이분은 이때부터 철종 때부터 해서 흥선대원군 집권기까지 중앙조직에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요직에 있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앞쪽과 같이 보면은 이렇게 거사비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가운데 있는 이 글자가 우리가 아는 사자가 아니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거든요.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비도 마찬가지고 아마 다른 비도 거사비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사자를 보면은 이 밭전자 위에 점이 하나 찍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글씨체 말고 이체자라 그래서 같은 글자를 여러 가지 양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한자 생각사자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구나 하는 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